그리고 지난 2년 동안 기념사업회 이사장으로 봉사를 해주신 도현 차관님 마이크 한번 드리고, 명예이사장으로 오늘 저기 추대를 되었습니다. 예, 명예이사장님 마이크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 봄비가 여러분들이 좀 성가시다고 생각을 하시는 모양인데 서울 쪽에는 굉장히 가물어요. 경기 쪽. 그리고 또 우리나라 워낙 강우량이 적습니다. 이 봄비는 풍년을 약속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우리 뭐 노는데 별 지장 없습니다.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원래는 을미년입니다. 우리가 있는 이 자리는 우리 모두의 선조이시고 종손이신 서산 선생께서 을미의병을 우리나라에서 한말 항일운동의 아주 최초의 운동인 을미운동을 창의하시면서 여러 가지를 사시고 생각하시고 구상하신 자리입니다. 뜻깊은 자리에서 올해 금년이 을미의병 2주갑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불초한 저를 뭐 이사장 이렇게 하게 된 것은 아시다시피 그 종자 환자 할배께서 내 나이가 많아서 귀찮아, 아니, 도장 찍는 일이 힘이 들어서 안 되겠다 이래갖고 어른들이 떠밀어서 이렇게 맡아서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3년 동안 말하자면 경인년, 임진년, 경신, 임, 신사년 이 세 해가 우리 선조 학봉 어른께서 정말 몸을 다해서 순국을 하신, 진최 순국을 하신 그 3년이었습니다. 일본에 사신을 가시고 임란을 만나서 방어를 하시고 그리고 진주에서 돌아가신, 그래서 그것도 마침 7주가 됩니다. 일곱 번째 맞는 그런 갑년이어서 우리가 행사를 두 차례 학술대회를 했습니다. 그 학술대회가 완벽하지는 못했지만은 학봉 선생께서 그 아주 주체적인 외교를 하신 일, 그 다음에 임진왜란을 맞아서 진주대첩을 주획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 사학계에다가 아주 중요한 기여를 하는, 재조명을 하는 그런 학술대회를 하고 그 논문집을 발간을 했습니다.
이제 아직도 학봉 선생 기념사업회가 할 일이 사실 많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데 아주 기본적인 거는 우리는 왜 학봉 선생을 기립니까? 우리 할배라고 또 그분의 이름을 자꾸 높이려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그분의 위업과 훈업과 덕행은 우리가 높이고 말고 할 것 없이 이미 높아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분의 행장을 쓰신 한강 선생이나 그분의 묘비명을 쓰신 우복 선생이나 이미 말한 바입니다. 또 임금이 이미 하늘이 내린 호걸이고 산악이 내린 신령스러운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봉선조를 높이는 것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이 일생 가졌던 가장 어려운 시기에 그 어려움을 극복했던 부동심, 흔들리지 않는 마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까? 그래, 나도 어려울 때가 있었지. 일본 사신을 가는데 그 배를 흔드는 폭풍우가 곧 배를 뒤집을 것 같더라. 그래, 나 죽을 것 같았는데 마음을 가라앉히고 시를 써서 바다에 던지면서 마음을 바로잡았노라. 일본에 도착해서 풍신수길이, 이 사람은 평생 전쟁을 한 사람입니다. 일본 66주를 통일을 했다고 하고 그 위세당당한 집을 지어놓고 그러고는 떡 나타나기를 사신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냥 평복을 입고 어린애를 자기 애를 안고 왔다 갔다 하면서 호기를 좌우에는 무사가 가득하고 말이죠. 그 정말 겁이 났지만은 선조가 어떻게 하셨냐면은 옛날에는 일본 갈 때만 해도 우리 조선에서는 풍신수길이가 왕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왕이면은 저쪽 아래에서 절을 하고 왕이 아니면 아래에서 절을 했는데 이 학봉할배는 와서 보니까 풍신수길이 왕이 아니야. 천황이라고 따로 있어. 그래서 우리 잘못 알고 왔다. 이 사람은 내나 이 사람이나 다 왕의 아래 신나다. 그래서 저 아래 소위 말한 영하배를 안 했어요. 그렇게 그 죽음 앞에서 당당했던 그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요, 아시다시피 그 명을 받아서 내려가시는 중에 왕이 잡아들이라고 나명이 내렸지 않습니까? 이 나명을 받고 그 금부도사가 오기도 전에 소식을 듣고 미리 아, 임금이 나명이 떨어졌으니까 기다릴 거 없다, 내가 올라가겠다 하고 올라가시다가 다시 나명을 취소받고 다시 내려와서서 이제 저걸 하셨지요. 그렇게 정말 평생에 가장 어려울 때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당당히 살아가신 일, 이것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후손들이 살아가면서 맞게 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배우고 그걸 하려고 조상을 섬기는 거지, 무슨 학봉할배한테 떡을 갖다 바치고 그분의 명예를 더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은 우리 주위에도 이미 증명이 된 바 있습니다. 여기 저 김종선 형님이 계시지만 김종선 형님이 위선사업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 그 아들이 지금 저 아주 훌륭한 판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학봉할배 일을 최근에 들어서 가장 많이 하신 호자면자 그 형님의 자제가 은행장이 되고 동생이 저 국전 초대 작가가 되었지 않습니까? 위선사업을 할배를 섬기는 것은 할배한테 떡을 올리는 일이 아니라 우리 자손들이 건강하고 훌륭한 일을 하기를 빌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학봉할배 일은 많이 남았지만은 정말 훌륭하신 그 김웅대 웅대 회장님을 우리가 다시 모셔서 이제 학봉할배 현창 사업을 하면서 이 일은 다시 말하면 우리 자손들이 잘 되게 하는 일이라고 거듭 말씀을 올리면서 훌륭한 회장님을 맡게 돼서 고맙고 또 여러분 그동안 불초하고 불민한 사람을 도와주신 것을 거듭 감사를 올리면서 우리 김웅대 회장님을 많이 도와주셔서 학봉할배 일, 바로 우리 자신의 일, 우리 후손의 일이 잘 풀려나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도현 이사장님 지난 2대 이사장으로 큰일 하셨습니다. 이제 학술대회 두 번이나 성공적으로 마치셨습니다.